네, 안녕하세요. 민법 오엑스 지문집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이번 이 민법 오엑스 지문집 강의는 뭐 최종 정리 강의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죠, 그죠? 그래서 이 오엑스 지문집, 그러니까 변-, 변리사 기출문제, 변호사 기출문제를 모아놓은 거니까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 그죠? 네, 요거를 이제 민법을 십오 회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이번에 오엑스 지문집 강의는 그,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제 기본 강의할 때도 오엑스 문제 같이 풀어드리는데, 이 지금의 오엑스 지문집 강의는 그때랑은 완전히 달라야죠. 그러니까 이제, 예, 이, 이제 오엑스 지문집 여러분들 벌써 몇 번 풀어가지고, 그죠? 그래서 어때 내용을 모르시는 거는 별로 없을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뭐, 뭐 내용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이번 오엑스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으셔야 되는 거는 뭐야? 그 숙련도, 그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숙련도. 네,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실제 시험장 가서 점수를 잘 맞으려면, 그러니까 예컨대 백 점 만점이 있으면은 한 팔십 점까지는 그냥 이제 기출 반복입니다. 워낙 이제 유명한 판례들, 그죠? 네. 조문이나 또는 뭐 유명한 판례들, 자주 나오는 것들, 그죠? 이런 걸로 이제 팔십 점 정도를 채우게 돼 있어요, 그죠? 안 그러면 여러분들 점수 너무 떨어지니까, 그죠? 그래서, 예, 요 정도는 그렇고, 이제 나머지 이십 점이 이제 변별력인데, 이것도 한 십오 점 정도는, 그러니까 이제 요 팔십 점을 정확하고 빠르게, 그게 중요한 말이죠, 그죠? 신속 정확, 이거는 신속 정확, 그죠? <clears throat> 잠시만요. 신속 정확하게, 그죠? 이렇게 풀어내면 이제 나중에 시간이 좀 남습니다. 그죠? 그걸 가지고 이제 이 십오 점 출제자들이 조금 힘을 주어서 출제한 이 십오 점 정도의 문제를, 이, 이 십오 점 정도의 문제는 시간만 확보해갖고 여러분들이 많이, 그러니까 물론 공부를 열심히 했다는 전제하에, 그죠? 그래서 그걸 보다 보면은 풀 수 있는 문제됩니다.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갖고 맞추면은 구십오 점 정도까지는, 예, 예, 물론 이제 꿈의 점수지만, 근데 이제 나머지 오 점은 출제자의 자존심이 걸리면, 그죠? 그래서 출제자들도, 아, 내가 이거 시험 출제하는데 수험생들이 다 맞춰버리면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야, 이 문제는 그냥 틀려라! 이러고 출제하는 문제가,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 나온다, 한 오 점 정도 생각해 보시죠. 그죠? 이거는, 예, 그냥 출제자가 틀리라고 출제하는 겁니다.
그죠? 이런 것까지 맞추려고 달려들다가는 여러분 이 부분을 또 이제 놓치게 되니까 이거는 그냥 출제자 의도대로, 그죠? 출제자 의도에 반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출제자 의도대로 그냥 오 점 정도는 그냥 예, 틀려도, 그러니까 이, 이 오 점 정도 같은 경우는 누구나 다 틀리기 때문에 사실, 물론 이제 운 좋게 맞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운이고, 그죠? 그래서 예, 누구나 이제 함께 틀리기 때문에 이게 별로 이제 예, 당락에 영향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은 예, 결국 이제 이 부분, 이 부분인데, 예, 여러분 이 부분들이 이제 풀 수 있는 문제들인데 출제자들이 힘을 줘갖고 조금 어렵잖아요. 그죠? 근데 승부가 여기서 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여기서 나는 거예요. 왜냐? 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신속 정확하게 풀어가지고, 야, 자, 여기서 하나 틀렸다 그러면 여러분들 두 개 틀, 그러니까 남들은, 남들은 맞는데 여러분 틀려버리면, 그죠? 거의 이제 두 문제 차이가 나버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들은 팔십 점 정도까지는 신속 정확하게 이제 다 맞춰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시간을 남긴 다음에 이제 어려운 문제들, 출제자가 힘을 준 문제들 이런 걸 좀 보고 고민해서 이제 열심히 풀어주면, 예, 시간, 시간 확보만 잘 되면 이것도 이제 맞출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예, 예. 물론 이제 이, 이 중간에 실수도 나오고 그래서 뭐 한 구십 점 정도 이상이면 우리가 이제 합격권에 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론 뭐 실수가 한두 개 뭐 나올 수도 있고 사람 어쩔 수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제가 조금은 전에 이제 우리 지금 이번에 오엑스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요구하고 싶은 건 이거란 말이야. 예. 반복 숙달이 돼갖고 요 팔십 점을 얼마나 신속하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냐, 그죠? 여기에다가 중점을 두고 이번 예, 예, 강의를 좀 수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복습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은 사실 다 알고 있어야 되고, 그죠? 예, 단지 그냥 좀 알고 있는 걸 넘어가고 이번에는 예, 예, 그냥 딱 보자마자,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 문제 풀어드릴 때도 그렇게 풀어드릴 텐데 한 저 정도 수준으로 딱 지문 보자마자 아 이거 어디가 왜 틀렸는지 정확하게, 그죠? 생각이 날 수 있도록, 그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내가 이걸 정말 내 걸로 잘 만들고 있느냐, 여기에다 집중을 하고 강의를 수강하시고 복습을 하시면 이제 실제 시험에 가서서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맞지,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번 강의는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최종 정리의 성격을 가진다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제가 이제 강의할 때도 거의 모든 문제를 다 풀어드릴 텐데, 제가 그냥 쭉 읽고 넘어가는 것도 그냥, 그러니까 사실 별 쟁점이 없어서 그냥 판례, 그냥 판례 뭐, 어, 이거, 이거 판례 이런 지문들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를 수강하시면서, 예, 같이 저랑 이제 그 짧은 순간에 같이 저랑 오엑스를 판단해 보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그죠? 물론 이제 쉬운 지문들은, 그죠? 조금 이제 뭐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된다는 거는 조금 이제 좀 깊숙이 설명을 드릴 수도 있고 이런데, 그래서 문제들이 이제 지문별로, 예, 제가 그냥 쭉, 아, 이거 오, 맞다, 틀리다, 뭐 이렇게 넘어가는 지문들도 여러분들 그냥 넘기지 마시고 그냥, 예, 저 따라오시면서 같이 오엑스를 판단해 보시고, 그러니까 빠르게 이 숙련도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기가 알긴 아는데, 아, 그 아주 빠르게 정답이 생각이 안, 그러니까 아주 빠르게 이게 왜 틀렸는지 뭐에 맞았는지 이런 것들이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은 그게 이제 숙련도가 조금 이제 덜 됐다 생각하시고 그런 지문들 체크해 갖고 나중에 이제 좀 더 숙련도를 높여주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십사, 하십사. 예, 그러면 이제 이 오엑스 지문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서 이제 말씀드립니다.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좀 서론이 길었는데 뭐, 뭐 기본 강의에 비하면 서론 긴 것도 아니죠, 그냥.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마지막 정리한다는 차원에서 저와 함께 이제 한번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가보시죠. 자, 이제 십오 쪽에 민법 일 번 보시면 일 번 관습법은 사회에 거듭된 관, 관행과 법적 확신이 없어도 성립된다. 틀렸다. 그죠? 관습법의 기본 요건, 그죠? 관행 플러스 법적 확신. 그럼 이제 뭐 없어, 없다 그러면 요건 불충족이니까 당연히 관습법 성립 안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전통적인 두 가지 요건이었는데, 이제 이 번이 세, 그, 이제 세 번째 요건이죠. 그죠? 뭐야? 예, 전체 법질서에 부합하지 않, 부합할 거, 그죠? 부합하지 않, 않게 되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예, 이 번 보시면, 관습법이 사회생활 규범으로 승인되었다면 사회생활 지배하는 기본적 이념의 사회질서의 변화를 해서 관습법을 적용해야 될 시점에 있어서 전체 법질서에 부합하지 않게 되었다 그러면, 그때는 법규범으로서 효력이 인정된다가 틀렸죠. 그죠? 예, 그 법적 규범으로서 효력이 부정될 수밖에 없다. 판례입니다. 그죠? 대표적인 사례가 여러분 잘 아시는 남녀 평등에 반하는 남자만 종중원이 될 수 있다는 이런 판례는 이제 더 이상 관습법으로서 효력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정리하면 기본적 요건 관행 플러스 법적 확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러니까 세 번째. 세 번째 추가된 요건으로서 헌법을 비롯한 전체 법질서에 반하지 않을 것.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관습법은 법원으로서 법령에 저촉되지 않는 법칙으로서 효력이 있다만, 우리 민법은 이제 일 조에서 이제 관습법도 법원으로 이제 그 포함시키고 있기 때문에 맞는 얘기죠. 그죠? 예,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고 있는 게 법령에 저촉되지 않는 한, 그 이제 판례는 무슨 설이라고 그래요? 판례는 보충적 효력설이라고 그러죠. 그죠? 그래서 법령에 저촉되지 않는 한 법, 법칙으로서 효력이 있다. 맞다. 그죠? 자, 이제 넘어가시고. <clears throat> 제가 또 이제 감기가 좀 이제 와갖고 목이 처음에 좀 요즘 좀 좋지 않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 예, 이렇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관습은 당사자의 주장 입증을 기다림이 없이 법원이 직권으로 확정해야 된다. 틀렸다. 그죠? 자, 우리, 예, 너무나 잘 아시듯이 관습법은 직권으로 판단하고 사실인 관습은 당사자 주장 입증이 필요하다 이러는데, 이 출제자가 치사하게 또 이제 사실인 빼먹고 그냥 관습 그랬죠. 그죠? 예, 여기 이제 관습, 예, 관습법이 되려면 법으로 격상이 돼야 되니까 이제 법자가 안 붙었다 그러면 사실인 관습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사실인 관습이기 때문에 직권으로 확정해야 된다. 틀렸다. 그죠? 당사자 주장 입증이 필요하다. 그죠? 자, 그리고 요 우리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오엑스 지문집을 푸실 때 좀 고려해 그 생각을 하셔야 될 것들이, 원래 이제 출제자들은 그러니까 이제 상대 우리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객관식 문제는 상대적으로 풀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틀린 질, 틀, 예, 예, 틀린 지문 고르라는 건데 이건 백 퍼센트 맞고, 그죠? 근데 얘는 오십 퍼센트만 맞아. 그죠? 나머지 다 백 퍼센트 맞는데 얘는 오십 퍼센트만 맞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 정답 고르라고 그러면 사 번 골라, 틀린 지문 사 번 골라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게 이제 객관식 문제는 상대적으로 풀라는 거예요. 출제자가 이걸 의도적으로 이, 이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죠? 그래서 예, 이 사실 객관식 문제는 상대적으로 이제 그 오엑스가 이제 그 결정이 나는데, 이걸 오엑스 지문집으로, 오엑스 지문집이다 보니까 예, 장점이 있죠. 왜냐하면 이제 이, 이런 이제 그 통문제는, 예, 통문제는 <clears throat> 지문들이 막 이제 섞여 있다 보니까 이제 순서